버튼 사 다섯 번 누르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 눌렀습니다. 처음 한 번 실행됐습니다. 두 번 실행됐습니다. 세 번 실행됐습니다. 네 번 실행됐습니다. 다섯 번 실행됐습니다. 중입니다. 여기서 타이머 누르면 task 이가 실행됩니다. 이 실행되고 있고 지금 여기서 버튼 사 누르면 bottom half 실행될 것입니다. 지금 실행되고 있고 여기서 타임아웃 누르면 다시 task 이로 돌아갑니다. 다시 타임아웃을 누르면 아까 복원 오십부터가 아니라 복원에서 사십부터 복원돼서 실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